그러면 차량에 탑재되어 있는 스캔 버튼을 누른 뒤 그 공간 옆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차량은요, 자동으로 그 공간을 스캔하게 되고요. 자, 스캔 버튼에는 평행 주차일 경우 오른쪽에 공간이 있는지 왼쪽에 공간이 있는지 선택하시면 그 선택에 따라서 차량이 자동으로 스캔이 됩니다. 자, 이제 운전자는 차량에 내려서 스마트키에 있는 동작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차량은 보시다시피 자동으로 주차되고 있습니다. 진짜 신기하죠? <laughs> 지금 뒤에서 대박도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량에는요, 사람이 탑승되어 있지 않고요. 핸들과 가속 페달, 그리고 브레이크까지 모두 다 자동으로 주차되고 있습니다. 자, 운전자는요, 차량에 탑승하셔서 버튼 조작으로도 자동 주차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외부에서는 스마트키를 이용하셔서 버튼 하나로도 자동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어렵게만 느껴졌던 평행 주차에서도 완벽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주차가 완벽하게 끝나게 되면은 <laughs> 박수 나오네요. 차량은요, 자동으로 시동이 꺼지면서 문까지 잠기게 됩니다. 출차 버튼을 누르게 되면 차량은 자동으로 문이 열리면서 시동까지 켜지게 됩니다. 자, 이어서 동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러분, 이 공간을 또 차량이 자동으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평행 주차할 경우에는 앞뒤 차량의 좁은 공간 때문에 빈번한 핸들 조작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전진하시거나 후진하셨을 때도 충돌할까봐 신경 많이 쓰이셨을 거예요. 이제는 이렇게 운전자가 외부에서 스마트키 하나로만도 자동 출차가 가능합니다. 자, 물론 직각 주차에서도 가능합니다. 좁은 공간에 주차하셨던 분들 또는 다른 차가 너무 바싹 주차해서 타고 내리기 힘드셨던 분들, 이제는 그런 상황에서 유용한 기술을 머지않아 선보일 예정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신기하죠? 박수 나오죠? 그렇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 놀라운 기술을 여러분께서 직접 탑승